안녕하세요. 인도 리서치를 담당하고 있는 애널리스트 정우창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히 잘 지내셨죠? 저는 그동안 인도 주식시장 공부 또 꾸준히 했고요. 최근에 인도 소비재 리포트를 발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핵심 내용과 투자 아이디어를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인도는 한국과 달리 총리제 국가입니다. 현 총리는 잘 아시는 대로 나렌드라 모디 총리이고요. 십일 년 전 이천십사 년 첫 집권 이후에 현재 세 번째 임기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매우 흥미로운 점은 각 임기마다 핵심 경제 정책이 달랐고요. 주식시장 역시 그 정책 방향과 높은 상관성을 보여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모디 일 기 시절입니다. 이때는 제도개혁과 경제 기반 다지기에 집중을 했는데요. 당시 인도는 스물여덟 개 주마다 소비 품목에 부과하는 부가가치세율이 제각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도 헷갈리고요. 기업도 제품 공급 과정에서 큰 어려움을 겪었죠. 모디 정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국 단일 세제로 통합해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화폐개혁을 통해서 암거래, 탈세, 그림자 경제를 억제했고요. 모든 국민이 은행 통장을 개설하게 되었고 금융 디지털화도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즉 제도 전반을 손질하면서 경제 성장을 위한 기반을 닦은 것인데요. 그 결과 주식시장에서는 금융 서비스 업종이 돋보였습니다. 은행 등 금융 서비스 지수는 연평균 십팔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인도 전체 시장 수익률인 십일 점 구 퍼센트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이렇게 모디 정권 일 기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재집권에 성공을 했고요. 모디 정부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기에서는 본격적인 성장 정책을 펼쳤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Make in India, 즉 인도에서 만들어라 라는 제조업 육성 정책입니다. 여기에 추가해서 항만, 도로 등 인프라 개선 투자도 대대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제조업의 토대를 다지고 그리고 경제성장 엔진을 본격적으로 가동한 것이죠. 그 결과 주식시장에서는 성과가 당연히 뚜렷했습니다. 인프라 업종은 연평균 이십이 점 오 퍼센트, 부동산 업종은 무려 삼십 점 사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당연히 인도 전체 시장 수익률 평균 십사 퍼센트를 크게 웃도는 수치였습니다.
모디 정부는 작년이죠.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세 번째 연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 기, 이 기에 비해 정치적 지지도는 약해졌습니다. 게다가 물가 상승, 도시 소비 부진으로 소비 시장이 위축되는 문제에 직면했죠. 이에 따라 인도 정부는, 모디 정부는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경기 활력소가 필요하게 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디 삼 기는 그 해법을 소비시장, 진작 정책에서 찾았습니다. 한국이 지금 민생 회복 쿠폰으로 소비를 끌어올리는 것처럼 인도도 올해 초부터 소득세 낮추고요, 부가세 낮추고 금리 인하를 통해서 국민들 가처분 소득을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흐름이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올해 사 분기부터 내년까지 인도의 중요한 지방선거가 지속적으로 있기 때문에 추가 소비 부양책이 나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주식시장에서도 변화가 보입니다. 최근 일 년간 금융서비스 업종은 십삼 점 구 퍼센트, 자동차 업종은 구 점 사 퍼센트 상승해 인도 전체 시장 수익률 칠 퍼센트를 웃돌고 있습니다. 향후 소비 진작 정책이 더욱 확대되고 그 효과가 실제 소비재 기업 실정에 반영이 된다면 소비재 업종 주가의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라고 판단합니다. 지금까지 인도 정부의 소비 진작 정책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런 생각을 하시는 시청자분들이 아마 계실 겁니다. 아니, 사실 정부가 소비 진작 정책을 펼쳐도 고용이나 물가, 임금 같은 소비 관련 펀더멘탈 개선이 없으면 소비 회복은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반짝 효과에 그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라고요. 그런데 다행히 최근 인도 소비 관련 지표들도 역시 긍정적입니다. 인도 기업 근로자 고용 증가율은 플러스로 전환을 했고요. 매우 중요한 물가 상승률도 올해 칠월 들어서 일 퍼센트대까지 내려오면서 소비 심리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또 도시에서 일하는 도시 근로자의 실질 임금 상승률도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소비 관련 펀더멘탈 개선에 힘입어 최근 일 년간 부진했던 인도 소비 시장은 앞으로 반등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인도 소비시장 회복에 직접 수혜가 되는 투자 아이디어 소개해 드려야 되겠죠. 바로 TIGER 인도 빌리언 컨슈머 이티에프입니다. 이 상품은 한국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인도 시가총액 상위 스무 개 인도 소비재 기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개별 종목의 투자 리스크는 줄이면서 인도 소비 시장에 투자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모디 삼 기의 소비 진작 정책과 인도 소비 시장의 장기 성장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대표적인 이티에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모디 정권 일, 이, 삼 기마다 달랐던 핵심 정책과 이에 따라 주식시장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살펴봤습니다. 특히 현재 모디 정부 삼 기는 소비 진작에 올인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인도 소비재 업종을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인도 관련 더 좋은 투자 아이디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